어, 여기는 지금 카이스트입니다. 오늘 아침 이른 여덟 시 콜이라 새벽부터 서둘러서 왔습니다. 어, 하여간 들어온 데가 더 되게 힘들었습니다. 검문검색이라고 그래야 되나, 뭐, 신분증명하는 것도 있고, 아, 그리고 다 허가받고 뭐 왔다 갔다 해야 되고, 해서 촬영은 다 간단하게 끝났습니다. 오전 촬영이 끝났습니다. 아, 촬영이 아마 그 카이스트가 생긴 지 이제 육십 년 된 것 같아요. 예, 육십 년 기념으로 해서, 음, 영상을, 개념 영상을 만든 것 같은데, 그, 그 중에 연구원 한 명으로 오늘 출연하게 됐습니다. 아주 뭐 간단한 촬영이고 꿀 촬영이고 그렇게 해서 끝나고 이제 카이스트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러고 돌아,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여기는 그래도 우리나라 수재들만 다 모인 데겠죠? 음. 예, 칠십 년대 상황을 찍은 거라서 이 대 팔 가르마 하고, 지금은 조금 수정을 했지만 아까 이 대 팔 가르마 하니까 어 되게 되게 뻘쭘했습니다. 그러고 집에 못 갈 것 같아서 태매실장님한테 부탁해서 다시 이제 머리를 조금 만졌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는 끝났고 이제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? 자, 파이팅!